아, 예, 안녕하세요. 팍세스토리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마을 한번 어, 이렇게 천천히 걸어가면서 어, 한번 이렇게 영상이 좀 담아봤습니다. 저희 마을 풍경이고요. 아, 우바라 초등학교 영상 기다리시는 분들 <laughs> 좀 계실 텐데요. 어, 제가 한국 시간 한 열한 시경에 제가 업로드 어, 하려고 좀 준비하고 있, 있습니다. 아, 그 전에 먼저 잠시 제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연유로 유튜브를 시작하고 또 라오스에 살게 됐는지 저 소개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네. 아, 라오스와 인연을 맺은 후 몇 년 전부터 라오스 한인 교민 카페 하고 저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밴드 팍세스토리 등에서 라오스 관련 글을 몇 년 동안 굉장히 많이 어, 글을 올렸습니다. 저 글은 뭐 라오스 한인 교민 카페 뭐 팍세스토리 방이 있어요. 그 방이나 네이버 뭐 네이버에 뭐 팍세스토리 검색하시면 듬드, 드문드문 뜨겠지만 뭐 이게 찾아보시면 수백 개 글, 저 글이 나옵니다. 내용은 뭐 보시고 판단해 주시고요. 그동안 누구 한 명에게도 비판받을 글 작성하지 않았다고 저 자신합니다. 어쨌든 제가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는 아, 라오스 한인교민 카페 카페지기님이 어느 날 건의를 하시는 거예요. 앞으로 유튜브는 자신의 인생도 담고 미래의 비전이 있는 활동이다 라며 수차례 건의를 하시는데, 아, 공감은 하지만 저는 영상 만들 자신도 없고 또 이런 데 관심이 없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고 노력해 보겠다고만 하고 몇 년 지났어요, 몇 년. 그런데 뭐 그 뒤로도 가끔 이렇게 통화를 하시면 항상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쨌든 그러다가 작년 팔월 이제 코로나로 뭐 모든 것이 닫혀 있었잖아요. 아, 답답하고, 아, 이, 그동안 라오스에 이렇게 전국 한 번 돌고 싶었는데 한 번도 못 돌았어요. 그래서 답답한 기분도 달래고, 어, 라오스를 눈으로 봐야 좀 더 알고 싶, 어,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나홀로 라오스 여행, 전국 그 여행을 한번 도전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많은 분들 자유여행에 관심 많으시잖아요. 아, 그래서, 아, 나같이 라오스어도 몰라도 라오스어를 모르는 사람도 혼자서 자유여행 가능하다. 누구든지 자유여행을 하고 싶으면 도전해 보세요 라는 용기를 드리고 싶었어요. 저도 그런 용기로 어, 출발을 했고요. 그런 취지로 저 도전기를 어, 유튜브에 담아보기로 하고 여행을 도전하면서 그냥 날밤 새면서 여행 그 영상을 올렸어요. 아, 그렇게 한 달 정도 지나고 제가 이제 유튜브 영상을 여러 편, 뭐 몇십 편 올렸죠. 여행을 마치고 나니까 제가 시골에 살고 있잖아요.
어, 도시에는 접할 수 없는 라오스 시골의 삶이 굉장히 다양해요. 아, 그런 삶도 제가 소개하면 좋겠다. 아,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어, 계기입니다. 아, 물론 최근처럼 뭐 후원을 받아 봉사를 해야 되겠다 뭐 이런 것은 꿈도 꾸지 못하, 못했고요. 개인적으로 조용히 저 능력 범위 안에서 어려운 이웃들 돕고 싶고 뭐 작은 활동들 생각하고 뭐 실행은 많이 못했지만 조금씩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뭐 학교 지붕 공사를 하게 된 영상을 보시면 이제 아시겠지만 어떻게 하다 보니까 교장 선생님께 부탁을 받고 여기까지 오게 됐어요. 뭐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한 거죠. 이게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어, 계기이고요. 그리고 제가 라오스에 오게 된 사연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천십육 년 라오스와 첫 인연을 맺고 어, 뭐 이게 라오스 분과 같이 결혼 생활을 하시는 지인의 소개로 세연 엄마를 만나서 제가 뭐 다 서류 준비하고 결혼을 했어요. 현재 제가 국제 결혼한 것은 우리 뭐 한국에 있는 가족들 다 알고 있고요. 결혼한 후 사 년을 한국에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아내와, 어, 또 이렇게 상의해 가지고, 어, 이천이십 년 일월 라오스에 거주하고 싶어서 다시 오게 된 거예요. 어, 한국에 살 때 이천십육 년 말경부터 한국 뭐 이천십구 년까지 라오스 스물세 번을 왔다 갔다 했어요. 한국에 살면서도. 뭐 라오스가 그냥 분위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시간만 나면 휴가를 내서 라오스에 오게 되었고요. 아마도 뭐 라오스 국제결혼한 여성분들 중에서 한국에 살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많이 하신 분 없을 거예요, 여성분들. 물론 뭐 우리 아, 저 세연이 엄마가 라오스에서 뭐 비자 문제 이런 걸로 초기에는 뭐 수개월 머문 적도 있었지만은요. 그래도 어쨌든 굉장히 많이 왔다 갔다 했죠. 아, 저는 라오스 분위기 또, 아, 건강에 좋을 것 같아서 마음이 일단 여유롭게 살자, 그런 마음이 굉장히 많이 들어서, 어, 라오스에서 에서 삶을 선택했고요. 돈을 벌려고 했다면 제가 안정된 직장을 버렸을까요? 제가 돈은 없지만 돈 욕심도 별로 없어요. 그냥 라오스 오기 전에 아, 그냥 금방 죽을 것 같아요. 그냥 직장 다니면. 그래서 아, 진짜 마음 편히 이런 데 살고 싶다, 이런 마음으로 오게 됐고요. 저는 라오스 오기 전에 소방공무원으로 삼십 년 근무했어요. 물론 뭐 공직에 근무하면서 국제결혼도 했고 정상적인 결혼 생활도 했습니다. 또 어떠한 뭐 서류상 장애도 없어요. 그래서 한국과 라오스 두 군데 혼인신고도 하고, 어, 결혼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소방공무원으로 약 삼십 년 근무 중 퇴직 전까지, 어, 약 십오 년간 화재조사 업무와 사법연수원 교육 후 전주지방검찰청, 어, 검사장 지명 특별사법경찰관으로 사법 업무도, 어, 수행을 했어요. 그 업무만 좀 오래 봤습니다. 아, 그리고 라오스에 오기 전에 이천이십 년 일월 명예퇴직을 신청했어요. 아, 그리고 허가가 돼서 일월 삼십일일자로 퇴직을 하였고요. 자, 이제 저에 대한 신상은 어느 정도 소개가 드렸는데요. 뜬금없이 이제 와서 웬 자기소개 <laughs> 하실 분들 계실 거예요. 아, 한간에 이런 소문이 있다고 해요. 비리 공무원이 있다. 잘릴 것 같아서 조기 뭐 퇴직했다나 뭐 퇴출당했다나 누가 전해줘요. 저는 모르는데, 아, 춤바람 공무원이다. 저를 음해하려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이, 이 사람의 정체가 어느 정도 감이 잡혀요. 저 이렇게 많은 분들한테 원한사고 살지 않았어요. 한두 번 잡혀요. 한두 명. 뭐 이 사람 아니면 이 사람 백 퍼센트일 겁니다. <laughs> 알 것 같지만 또 한 분은 아니라고 하니까 뭐 믿어보려고 해요. 현재는 뭐 심증뿐이지만 제가 뭐 추적을 해서 찾을 수 있는 데까지 찾아보려고 그래요. 뭐 떳떳하면 본인을 밝, 밝히고 말했으면 좋겠어요. 뭐 익명이라는 그림자 속에서 숨어가지고 나서지도 못하고, 예? 그런 뭐 주제들이 무슨 불쌍하지 않습니까? 어느 분은 그래요. 또라이들, 미친 개들 같이 대응하면 더 쾌감 느끼고 달려든다고 그래요. 정신질환자들이라고. 저도 이런 거 압니다. 그래서 무시하려고 했으나 이 진실이 잘못하면 왜곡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한 번쯤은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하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아, 뭐, 먼 눈에는 뭐만 보인다고 자기들이 사기치고 다니니까 남도 그렇게 뭐 보이나 싶기도 하고, 저도 뭐 어쨌든 대응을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 자신 있으면 좀 까놓고 밝혔으면 해요. 어, 세상에 작은 죄라도 안 짓고 사는 분이 있습니까? 저도 사람 사는 세계에서 죄 짓고 살았어요. 하지만 저 경력이 말해주듯 제가 큰 죄 지으면서 살았, 살았을까요? 현직에 계시거나 최근 공직 퇴직하신 분들 아실 거예요. 어, 뭐 내사나 수사를 받거나 하면은 문제가 있는 공무원 명퇴 신청하면 명퇴 신청 절대 안 받습니다. 명퇴 허가 받아주지도 않을 뿐더러 경찰하고 검찰에 뭐 다 의뢰해서 사실조회해요. 결과가 나와갖고 이상 없을 때 명퇴 허가가 떨어집니다. 그 점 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저 대한민국에 어, 훈포장 중에 근정포장 수여받았는데요. 제가 근무하는 동안 아주 작은 정, 경징계라도 받았다면 헌법에 의해서 공포하고 엄격한 심사를 거쳐 수여되는 대한민국 훈포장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한국에 계신 분들 참고하십시오. 제가 전북 소방본부에서, 어, 산하에서 근무했어요. 소방본부, 전라북도 소방본부 전화하셔갖고 저 한번 물어보시면 돼요. 전화하기 쉽잖아요, 한국에서는. 어, 일일사 물어보면 나오잖아요. 아, 이 창만준이라는 사람이 뭐 권고사직당했냐, 아니면 무슨 무리를 일으켜서 나가게 됐냐, 한번 물어보십시오. 저는 마지막 근무처가 전주 덕진소방서입니다. 전주 덕진소방서에 저 아는 직원들 많이 있을 거예요. 저는 수년 전부터 빨리 명퇴해야겠다, 명퇴하고 라오스 가서 살아야 되겠다, 뭐 명퇴 빨리 하고 싶다, 입을 달고 살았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영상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도 저희 직원들 많습니다. 그리고 이번 후원에서도, 후원하는데도 동참하신 우리 동료분들 굉장히 많이 있고요. 전화해서 한번 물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 사람이 정상적으로 근무하다 태-, 명퇴 신청을 했는지, 뭐 좀이라도 무슨 문제가 있어 했는지 한번 물어보시면 답 나오잖아요. 그게 정답이에요. 아, 그리고 저 이 공무원 생활하면서도요, 저 뭐 대표적으로 뭐 크고 작은 뭐 이런 작은 봉사도 참여했지만, 저 뭐 모 단체에서 감사로 한 칠 년 동안 무보수로 봉사한 적도 있고, 뭐 저한테 뭐 춤바람 얘기하는 거 보니까 이거 같아요. 제가 국민생활체육 전북체육회 댄스스포츠 연합회에서 협회와, 어, 대한체육회 산하 전북체육회 대한댄스스포츠 연맹에서 약 삼 년간 무보수로 사무국장으로 선수들 관리하면서, 어, 전국체전 금메달도, 어, 이끌어낸 바 있습니다. 물론 비영리 단체라 봉사를 해도 뭐 기관 다 허락 받고 해야 돼요. 저도 다 허락 받고, 어, 봉사했습니다. 문서로. 또한 어, 제가 그 가칭 제 라오스 대한체육회 창립 멤버로 활동했고요. 현재는, 어, 가칭 제 라오스 대한체육회 사무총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각종 행사 등 많이는 못했지만 무난하게 수행하고 있고요. 이 또한 활동하면서 저 모든 활동 다 제 자비로 비엔티안에서 방 얻어갖고 형태호 살면서 오가면서 봉사했습니다. 아파트 살다가 돈 없어서 다시 형태호에서 살고 육십만 킵짜리 살면서 저 수십 번 오가면서 봉사활동했어요. 다 백 퍼센트 제 자비로 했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laughs> 요즘 뭐 국제결혼 여성 소개에 대한 뭐 비판 시각이 많잖아요. 당연 뭐 남성이나 여성 좋은 분들 만나서 행복하게 살면 좋겠지만 제가 느끼는 현실 좀 다르, 다른 것 같습니다.
저 국제결혼과 주변 지인들의 뭐 결혼 삶들을 보면 국제결혼이 결코 쉽지 않아요. 제가 국제결혼을 하고 칠 년이 되었고 그동안 카페 등에 수많은 글을 쓰면서 활동했는데 제게 얼마나 여성 소개시켜 달라는 분들이 어, 많이 있었을까요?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아마 계실 거예요. <laughs> 제가 어떻게 하던가요? 아, 하십시오 하던가요? 저 좋은 말씀을 많이 드리고 아주 신중히 하라. 자신을 포기하지 않으면 하지 마라. 아주 여러 가지 하고 저는 다 거부했어요. 따라서 저는 저희 친구를 뭐 포함해서 누구든지 해주라는 분 여성 한 번도 소개시켜 드린 적 없어요. 왜? 라오스 아시, 뭐 아실 거예요. 쉽지 않다는 거. 그리고 또 뭐 라오스 뭐 공감하시겠지만 라오스 여성들 만나려면 아주 쉽습니다. 바꿔 말하면 아무나 만나기는 아주 쉬워요. 근데 제대로 검증된 남성과 여성 만나기 쉬울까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한국보다 쉽지 않은 게 여기 라오스 국제결혼이에요. 문화 차이도 크고요. 어, 또 남성분들 제가 뭐 한 번도 보지도 만나지도 않은 분들 어떤 분인지 알고 제가 남성이나 여성들 서로의 행복을 보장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못하겠더라고요. 혹여 제가 뭐 수급이라도 뭐 노렸다면 저 돈 많이 벌었을 겁니다. 솔직히. 뭐 사람 일인지라 미래는 어떻게 뭐 제가 뭐 지인들이나 누구 뭐 형제 뭐 아 친구들 뭐 해줄지는 모르겠지만 아직 어찌까지나 현재까지는 누구 하나 뭐 소개시켜드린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저 그러나 저로부터 비자, 뭐 결혼 서류, 번역 등 많은 조언과 도움 받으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우리 구독자 분들께서도. 저 그분들한테 금전적 대가 받지 않고 다 도와드렸어요. 뭐 최소 수만 명, 최소 수천 명, 많게는 뭐 수만 명이 이게 보고 있는 영상에서 제가 거짓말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옛 동료들도 구독하시는 분들 많이 있는데 제가 어, 공직생활 하면서 뭐 문제 있었다면 이런 말씀 자신 있게 드릴 수 있겠습니까? 어, 제가 유튜브에서 뭐 학교 후원을 받으면서 투명성을 강조하는 것도 다 이유가 있어요. 저는 성격상 투명한 걸 좋아해요. 그동안 여러 단체 등에서 이와 관련해서 제가 확실히 하다 보니까 저하고 마찰이 생기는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저는 금전적인 부분은 어쨌든 확실히 어, 해야 되고 투명했기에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있다고 생각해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아, 긴 말씀 드리다 보니까 뭐 <laughs> 저도 서도 없는 말씀을 드리게 되었는데요. 지켜보시고 판단하시고 평가하셨으면 해요. 영수증 사기치면 어떡하냐, 이렇게 하면 어떡하냐, 저렇게 하면 어떡하냐, 트집 잡으려면 끝이 없어요. 저 그렇게 이런 돈은 없지만 잔푼 <laughs> 몇 푼으로 이 잔머리 굴리지 않아요. 없으면 없는 대로 삽니다. 저 연금 받아갖고 충분히 살 수 있어요.
거기까지 파고들면 진짜 그들의 인격이 거기라고밖에 생각할 수 없어요. 더 이상 언급하고 싶, 언급하고 싶지 않아요. 지켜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트집 잡는 분들 자신 있으면 저같이 할 만큼 자신 있으면 와서 한번 해보라고 하고 싶어요. 진짜 힘듭니다. 힘들어요. 힘든 쉽, 쉬운 일 아니에요. 저는 뭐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저 아직 유튜브 수익금 한 번도 받은 적 없어요. 유튜브 수익금 나오면 봉사다니는 경비로 사용한다고 제가 수차례 밝힌 적이 있어요. 지금도 일 보면서 들어가는 경비 다 제가 자부담하고 있습니다. 이 지금 보내주신 후원금에서 십 원짜리 하나 제 개인적으로 사용하지 않고 있어요. 아, 이제 곧 이따가 지금 영상 하나 준비하다가 이, 이걸 좀 갑자기 한, 아, 제가 올리게 됐는데요. 이따 한 아홉 시경쯤, 한국 시간 열한 시경쯤 제가 올릴 예정이고요. 지금 공사가 어느 정도 진척이 됐는데, 아, 지금 십일 일 날인가? 그 마을에 큰 전통 행사가 있어요. 그 전통 행사가 있어서 학교 뭐 환경개선 사업이 중단되었어요. 어, 이제 끝나면은 하겠다라고 양해를 구하더라고요. 뭐 당연히, 어, 뭐 그렇게 하시라고 했죠. 이 큰 중요하고 전통 <laughs> 행사인데요. 제가 말릴 수는 없고요. 당연한 게 그렇게 하시라고 했고요. 아, 참, 제가 댓글 부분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저는 상식이야 반말, 욕설 등이 아닌 정상적인 댓글 삭제한 적 없어요. 서로를 존중하는 비판글 저 다 수용하고 다 답글 달았습니다. 그 이상은 저도 몰라요. 유튜브에서도 뭐 어떤 특정 단어가 들어가면 삭, 자동 삭제한다고 하는데, 어, 정상적인데 삭제가 됐다면 유튜브에다 메일을 넣으시든가 이의를 제기하시면 좋겠어요. 저는, 어, 욕설이나 아주 진짜 시쳇말로 그냥 무식한 글 아니면 삭제 않습니다. 어쨌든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이렇게 아껴주시고 성원 주신 분들께 심려 끼쳐드린 것 같아 죄송합니다. 아, 속이 후련하네요. 어쨌든 자, 오늘도 활기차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잠시 후에 또 영상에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